안녕하세요. 건강한 시니어 라이프의 믿음직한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정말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를 가져왔어요. 바로 우리가 사랑하는 하얀 천사 우유님과 상큼발랄 오렌지향의 만남에 숨겨진 비밀 이야기랍니다. 먼저 우유님을 소개해드릴게요. 이분은 정말 대단한 분이에요. 단백질 덩어리에 칼슘까지 가득한 말 그대로 영양계의 슈퍼스타죠. 100g당 단백질 3.2g, 칼슘 113이나 들어있어요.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의 뼈 건강을 책임지는 든든한 파트너예요. 아침마다 우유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그 선택 정말 현명하세요. 우유님의 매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필수 아미노산 8종이 모두 들어있는 완전 단백질이거든요. 마치 영양소들의 올스타팀 같은 존재죠. 특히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지 않는 소중한 아미노산들을 공급해주는 고마운 분이에요. 그래서 근육량이 줄어들기 쉬운 우리 시니어 분들에게는 더욱 소중한 존재랍니다. 그런데 여기 또 다른 매력둥이가 있어요. 바로 오렌지향! 비타민C가 톡톡 터지는 상큼함의 여왕이죠. 오렌지 하나면 하루 필요한 비타민C의 92%를 충족할 수 있어요. 면역력 강화에 피로 회복까지 이분 없이는 건강한 아침이 시작되지 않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아침 식탁에 오렌지 주스 한 잔이면 기분도 상쾌해지고 활력이 넘쳐나잖아요. 오렌지향의 매력은 비타민C만이 아니에요. 엽산, 칼륨, 식이섬유까지 풍부해서 혈압 관리에도 도움이 되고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도 효과적이거든요. 특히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가 듬뿍 들어있어서 노화 방지에도 탁월해요. 마치 천연 화장품을 먹는 것 같은 효과죠. 그런데 말이에요. 이 둘이 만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마치 달달한 로맨스 영화의 시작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액션 영화의 폭발 장면이 벌어져요. 왜냐하면 우유님의 단백질, 특히 카제인이라는 친구가 오렌지향의 신맛, 성분 구연산, 아스코르빈산 등이 만나면 와장창 화학 반응이 일어나거든요. 이게 어떤 반응이냐고요? 마치 우유에 식초를 넣은 것처럼 몽글몽글 덩어리가 생겨요. 과학 시간에 실험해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우유가 순식간에 분리되면서 하얀 덩어리들이 둥둥 떠다니는 거예요. 네, 바로 그 현상이 우리 위장에서 벌어지는 거예요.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오렌지의 pH는 약 3.3에 4 정도로 상당히 산성이에요. 반면 우유의 pH는 6.4에 68 정도로 약간 산성에 가까운 중성이죠. 이 둘이 만나면서 pH가 갑자기 산성으로 기울어지고 이때 우유의 카제인 단백질이 변성을 일으키며 뭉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우리 몸속에서 벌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젊었을 때는 뭐 어때? 좀 이상하면 어때? 하며 넘어갔을지도 모르지만 50 플러스, 60 플러스가 되신 우리 시니어분들에게는 이야기가 달라져요. 나이가 들면서 위산 분비량도 줄어들고 위장 운동도 예전만큼 활발하지 않거든요. 실제로 20대와 70대의 위산 분비량을 비교해보면 70대가 20대의 약 40% 수준밖에 안 돼요. 마치 젊을 때는 매운 음식을 먹어도 끄떡없었는데 나이 들어서는 조금만 매워도 속이 쓰린 것처럼요. 위장님도 나이가 들면서 예민해지신 거예요. 또한 위장 운동 능력도 현저히 떨어져요. 젊었을 때는 위벽 근육이 강력하게 수축해서 음식물을 잘게 부수고 섞어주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런 기능이 약해져요. 마치 믹서기의 날이 무뎌진 것처럼 음식물을 잘게 부수는 능력이 떨어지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소화하기 어려운 단백질 덩어리들이 들어온다면? 아이고, 이거 어떻게 처리하라고 하며 위장님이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해요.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써야 하고 더 오랜 시간 동안 일해야 하거든요. 특히 아침에 이런 조합을 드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우유와 오렌지 주스를 함께 드시거나 시리얼에 우유를 부어 먹으면서 오렌지를 후식으로 드시는 경우 말이에요. 또는 아침 식사 대용으로 과일이 들어간 시리얼과 우유를 함께 드시는 분들도 계시죠. 하지만 이렇게 하면 오히려 하루의 시작이 불편해질 수 있어요. 아침부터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면 하루 종일 컨디션이 좋지 않을 수 있거든요. 특히 중요한 일이 있는 날 아침에 이런 조합을 드시면 정말 곤란해질 수 있어요. 더욱이 요즘 우리 어르신들 소화 관련해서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변비도 있고 소화불량도 자주 생기고 역류성 식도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런 상황에서 이런 까다로운 조합을 드시면 위장님이 이제 정말 힘들어요 하며 항의할 수도 있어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을 하세요. 아침에 우유랑 오렌지 먹었더니 하루 종일 속이 안 좋더라. 시리얼 먹고 오렌지 먹으니까 배가 아프더라. 이런 이야기들 말이에요. 그런데 정작 왜 그런지는 모르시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꼭 들려드리고 싶었답니다. 건강을 위해 좋은 것들을 드시는 건 정말 훌륭한 일이에요. 하지만 조금만 더 똑똑하게 드시면 그 효과를 배가시킬 수 있거든요. 자, 이제 우리 위장 속에서 벌어지는 신기하고도 무서운 화학 실험을 구경해 볼까요? 마치 중학교 과학 실험실 같은 일들이 우리 배 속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어요. 정말 흥미진진하면서도 무시무시한 이야기거든요. 우유님이 위장에 도착하면 위산과 만나서 천천히 소화 준비를 시작해요. 자, 이제 내가 영양소로 변신할 시간이야 하면서 말이에요. 카제인 단백질들도 우리도 준비됐어 하며 대기하고 있고요.
이때 위장의 pH는 약 1.5에 3, 5 정도로 적당히 산성이에요. 모든 게 평화롭고 질서정연하죠. 위장에서는 펩신이라는 소화효소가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이 친구가 카제인 단백질을 조금씩 잘라내서 작은 조각들로 만드는 거죠. 마치 가위로 종이를 자르는 것처럼 차근차근 말이에요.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이렇게 잘게 잘린 단백질 조각들이 십이지장으로 넘어가서 더 세밀하게 분해되어 아미노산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오렌지향이 등장해요. 신맛 가득한 산성 물질들을 잔뜩 끌고 말이에요. 구연산, 아스코르빈산, 비타민C, 말산 등등. 이 친구들은 pH가 3에 4 정도로 꽤 강한 산성이에요. 특히 공복 상태에서 이런 강한 산이 들어오면 위장의 산성도가 갑자기 확 바뀌는 거죠. 이때부터 카제인 단백질들이 당황하기 시작해요. 어? 이게 뭐야? 갑자기 환경이 이상해졌는데? 하면서 말이에요. 원래 카제인은 pH가 4.6 이하로 떨어지면 응고되는 성질이 있거든요. 이건 치즈를 만들 때 활용하는 원리이기도 해요. 문제는 이 응고 현상이 우리 위장에서 갑작스럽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카제인 단백질들이 서로 꽉 붙잡고 뭉치기 시작해요. 마치 추운 날씨에 사람들이 옹기종기 모여드는 것처럼요. 또는 비 오는 날 양털이 뭉치는 것과 비슷한 현상이 벌어져요. 이렇게 뭉친 단백질 덩어리들은 이제 우리 위장님께 큰 숙제가 돼버려요. 원래라면 소화효소가 차근차근 분해해서 아미노산으로 만들어야 하는데 덩어리로 뭉쳐있으니 효소들이 이거 어떻게 분해하라고? 하며 난감해하죠. 마치 빨래를 빨아야 하는데 옷들이 모두 하나로 엉켜있는 상황과 비슷해요. 더 문제가 되는 건 우리 시니어분들의 소화효소 분비량이 젊었을 때에 60에 70% 수준이라는 거예요. 20대의 펩신 분비량을 100이라고 하면 60대는 약 65, 70대는 약 50 수준이에요. 마치 회사에서 직원은 줄었는데 일은 더 어려워진 상황과 비슷해요. 게다가 소화효소의 활성도도 떨어져요. 젊었을 때는 효소들이 아주 열심히 빠르게 일했는데 나이가 들면서 좀 더 천천히, 좀 더 여유롭게 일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까다로운 덩어리들을 처리하는데 훨씬 더 오랜 시간이 걸리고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해져요. 위장벽의 근육도 문제예요. 젊었을 때는 위벽 근육이 강하게 수축해서 음식물을 잘 섞고 부숴줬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 기능이 약해져요. 그래서 뭉친 덩어리들을 부수는 것도 어려워지고 위에서 십이지장으로 넘기는 것도 힘들어져요. 결과적으로 어떤 증상들이 나타날까요?
첫 번째는 복부 팽만감이에요. 마치 배에 가스가 찬 것처럼 부글부글하고 답답한 느낌이 들어요. 소화되지 않은 덩어리들이 위장에 오래 머물면서 장내 세균들이 발효시키기 시작하거든요. 이때 가스가 발생하면서 배가 빵빵해지는 거예요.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은 장 운동도 느려져서 가스 배출도 원활하지 않아요. 젊었을 때는 트름이나 방귀로 쉽게 배출됐던 가스들이 장에 오래 머물면서 더욱 불편함을 주는 거죠. 두 번째는 속쓰림과 위산 역류예요. 산성과일이 위산 분비를 자극하는데 여기에 소화 안 되는 덩어리들까지 있으니 위벽이 자극받아서 쓰리고 아픈 거예요. 마치 상처 난 곳에 소금을 뿌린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더 심한 경우에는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기도 해요. 특히 밤에 누우면 더 심해지죠. 많은 시니어분들이 아침에 우유랑 과일 먹었는데 밤에 속이 쓰려서 잠을 못 잤다고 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세 번째는 설사나 변비예요. 소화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장에서도 문제가 생겨요. 어떤 분들은 설사를 하시고 어떤 분들은 오히려 변비가 심해지세요. 이는 개인의 체질과 장내 환경에 따라 달라져요. 설사가 생기는 경우는 소화되지 않은 덩어리들이 장으로 넘어가면서 장벽을 자극하기 때문이에요. 또한 장내 삼투압 변화로 인해 물분이 장으로 몰리면서 설사가 생기기도 해요. 반대로 변비가 생기는 경우는 덩어리들이 장 통과를 방해하거나 소화 과정에서 수분이 과도하게 흡수되기 때문이에요. 특히 평소 변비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더욱 심한 변비를 유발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영양소 흡수 방해예요. 이게 정말 아까운 일이에요. 건강을 위해 좋은 우유와 과일을 드셨는데 정작 그 영양소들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는 거거든요. 우유의 소중한 칼슘도 단백질도 오렌지의 비타민C도 모두 허공에 날아가 버리는 셈이에요. 실제 연구에 따르면 이런 상황에서 칼슘 흡수율이 30에 50% 정도 감소하고 비타민C도 상당 부분 파괴된다고 해요. 마치 비싼 영양제를 사서 변기에 버리는 것과 같은 상황이죠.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에게는 이런 영양소 손실이 더욱 심각해요. 이미 나이가 들면서 영양소 흡수율이 떨어지는데 여기에 이런 방해까지 받으면 정말 손해가 막심하죠. 마치 은행에 돈을 넣으러 갔는데 ATM이 고장나서 돈만 날아간 기분이에요. 그래서 많은 영양학자들과 소화기내과 전문의들이 우유와 신과일은 따로 드세요 라고 강조하는 거랍니다. 둘 다 훌륭한 식품이지만 함께 만나면 서로의 장점을 상쇄시켜버리는 안타까운 관계거든요. 자, 이제 우리 위장 속에서 벌어지는 신기하고도 무서운 화학 실험을 구경해볼까요? 마치 중학교 과학 실험실 같은 일들이 우리 배 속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어요.
정말 흥미진진하면서도 무시무시한 이야기거든요. 우유님이 위장에 도착하면 위산과 만나서 천천히 소화 준비를 시작해요. 자, 이제 내가 영양소로 변신할 시간이야 하면서 말이에요. 카제인 단백질들도 우리도 준비됐어 하며 대기하고 있고요. 이때 위장의 pH는 약 1.5에 3.5 정도로 적당히 산성이에요. 모든 게 평화롭고 질서정연하죠. 위장에서는 펩신이라는 소화효소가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이 친구가 카제인 단백질을 조금씩 잘라내서 작은 조각들로 만드는 거죠. 마치 가위로 종이를 자르는 것처럼 차근차근 말이에요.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이렇게 잘게 잘린 단백질 조각들이 십이지장으로 넘어가서 더 세밀하게 분해되어 아미노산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오렌지향이 등장해요. 신맛 가득한 산성 물질들을 잔뜩 끌고 말이에요. 구연산, 아스코르빈산, 비타민C, 말산 등등. 이 친구들은 pH가 3에 4 정도로 꽤 강한 산성이에요. 특히 공복 상태에서 이런 강한 산이 들어오면 위장의 산성도가 갑자기 확 바뀌는 거죠. 이때부터 카제인 단백질들이 당황하기 시작해요. 어? 이게 뭐야? 갑자기 환경이 이상해졌는데? 하면서 말이에요. 원래 카제인은 pH가 4.6 이하로 떨어지면 응고되는 성질이 있거든요. 이건 치즈를 만들 때 활용하는 원리이기도 해요. 문제는 이 응고 현상이 우리 위장에서 갑작스럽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카제인 단백질들이 서로 꽉 붙잡고 뭉치기 시작해요. 마치 추운 날씨에 사람들이 옹기종기 모여드는 것처럼요. 또는 비 오는 날 양털이 뭉치는 것과 비슷한 현상이 벌어져요. 이렇게 뭉친 단백질 덩어리들은 이제 우리 위장님께 큰 숙제가 돼버려요. 원래라면 소화효소가 차근차근 분해해서 아미노산으로 만들어야 하는데 덩어리로 뭉쳐있으니 효소들이 이거 어떻게 분해하라고? 하며 난감해하죠. 마치 빨래를 빨아야 하는데 옷들이 모두 하나로 엉켜있는 상황과 비슷해요. 더 문제가 되는 건 우리 시니어분들의 소화효소 분비량이 젊었을 때의 60에 70% 수준이라는 거예요. 20대의 펩신 분비량을 100이라고 하면 60대는 약 65, 70대는 약 50 수준이에요. 마치 회사에서 직원은 줄었는데 일은 더 어려워진 상황과 비슷해요. 게다가 소화효소의 활성도도 떨어져요. 젊었을 때는 효소들이 아주 열심히 빠르게 일했는데 나이가 들면서 좀 더 천천히, 좀 더 여유롭게 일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까다로운 덩어리들을 처리하는데 훨씬 더 오랜 시간이 걸리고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해져요. 위장벽의 근육도 문제예요. 젊었을 때는 위벽 근육이 강하게 수축해서 음식물을 잘 섞고 부숴줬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 기능이 약해져요. 그래서 뭉친 덩어리들을 부수는 것도 어려워지고 위에서 십이지장으로 넘기는 것도 힘들어져요. 결과적으로 어떤 증상들이 나타날까요? 첫 번째는 복부 팽만감이에요. 마치 배에 가스가 찬 것처럼 부글부글하고 답답한 느낌이 들어요. 소화되지 않은 덩어리들이 위장에 오래 머물면서 장내 세균들이 발효시키기 시작하거든요. 이때 가스가 발생하면서 배가 빵빵해지는 거예요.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은 장 운동도 느려져서 가스 배출도 원활하지 않아요. 젊었을 때는 트름이나 방귀로 쉽게 배출됐던 가스들이 장에 오래 머물면서 더욱 불편함을 주는 거죠. 두 번째는 속쓰림과 위산 역류예요. 산성과일이 위산 분비를 자극하는데 여기에 소화 안 되는 덩어리들까지 있으니 위벽이 자극받아서 쓰리고 아픈 거예요. 마치 상처 난 곳에 소금을 뿌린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더 심한 경우에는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기도 해요. 특히 밤에 누우면 더 심해지죠. 많은 시니어분들이 아침에 우유랑 과일 먹었는데 밤에 속이 쓰려서 잠을 못 잤다고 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세 번째는 설사나 변비예요. 소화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장에서도 문제가 생겨요. 어떤 분들은 설사를 하시고 어떤 분들은 오히려 변비가 심해지세요. 이는 개인의 체질과 장내 환경에 따라 달라져요. 설사가 생기는 경우는 소화되지 않은 덩어리들이 장으로 넘어가면서 장벽을 자극하기 때문이에요. 또한 장내 삼투압 변화로 인해 물분이 장으로 몰리면서 설사가 생기기도 해요. 반대로 변비가 생기는 경우는 덩어리들이 장 통과를 방해하거나 소화 과정에서 수분이 과도하게 흡수되기 때문이에요. 특히 평소 변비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더욱 심한 변비를 유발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영양소 흡수 방해예요. 이게 정말 아까운 일이에요. 건강을 위해 좋은 우유와 과일을 드셨는데 정작 그 영양소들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는 거거든요. 우유의 소중한 칼슘도 단백질도 오렌지의 비타민C도 모두 허공에 날아가 버리는 셈이에요. 실제 연구에 따르면 이런 상황에서 칼슘 흡수율이 30에 50% 정도 감소하고 비타민C도 상당 부분 파괴된다고 해요. 마치 비싼 영양제를 사서 변기에 버리는 것과 같은 상황이죠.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에게는 이런 영양소 손실이 더욱 심각해요. 이미 나이가 들면서 영양소 흡수율이 떨어지는데 여기에 이런 방해까지 받으면 정말 손해가 막심하죠. 마치 은행에 돈을 넣으러 갔는데 ATM이 고장나서 돈만 날아간 기분이에요. 그래서 많은 영양학자들과 소화기내과 전문의들이 우유와 신과일은 따로 드세요 라고 강조하는 거랍니다. 둘 다 훌륭한 식품이지만 함께 만나면 서로의 장점을 상쇄시켜버리는 안타까운 관계거든요. 파트 3 우유와 과일, 현명하게 즐기는 시니어의 황금 레시피. 약 6분. 자, 그럼 이제 우유도 포기하고 과일도 포기해야 하나요?
절대 그럴 필요 없어요. 우리 지혜로운 시니어분들은 똑똑하게 해결책을 찾으시는 분들이거든요. 인생의 온갖 난관을 헤쳐나오신 것처럼 이 문제도 슬기롭게 해결하실 수 있어요. 첫 번째 황금 비법은 바로 시간차 공격법이에요. 우유님과 오렌지양이 직접 만나는 것이 문제니까 시간을 두고 차례차례 만나게 하는 거죠. 마치 바쁜 CEO가 미팅 시간을 조절하는 것처럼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냐고요? 우유를 아침 7시에 드셨다면 과일은 최소 1에 2시간 후인 9시 이후에 드시는 거예요. 더 안전하게 하려면 3시간 정도 간격을 두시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하면 우유가 위에서 어느 정도 소화되고 12지장으로 넘어간 다음에 과일이 들어가니까 서로 방해하지 않아요. 실제로 많은 장수하시는 어르신들이 이런 식으로 드세요. 아침에는 우유, 오전 간식으로는 과일 또는 아침 식사 후 2시간 뒤에 과일, 이런 식으로요. 무의식적으로 몸에 좋은 방법을 터득하신 거죠. 경험의 힘이란 정말 대단해요. 시간차 공격법을 실천하는 구체적인 스케줄을 제안해 드릴게요. 아침 7시 우유 한 잔, 9시 30분, 오렌지 반 개, 점심 12시 식사, 오후 3시 우유 또는 요구르트, 저녁 6시 식사 후 과일. 이런 식으로 하루를 구성하시면 완벽해요. 두 번째 비법은 산도 조절법이에요. 너무 신 과일보다는 단맛이 나는 과일을 선택하시는 거예요. 바나나, 사과, 배, 감 같은 친구들은 산도가 낮아서 우유와 만나도 큰 문제가 없어요. 특히 바나나는 우유와 환상의 콤비를 이루죠. 바나나 우유, 바나나 스무디 등등 말이에요. 바나나의 pH는 약 5.0, 에 5.3 정도로 거의 중성에 가까워요. 그래서 우유와 함께 드셔도 단백질 응고가 거의 일어나지 않아요. 게다가 바나나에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있어서 오히려 소화를 도와주기도 해요. 사과도 좋은 선택이에요. 사과의 pH는 약 3.3에 4형 정도인데 사과에 포함된 펙틴과 기타 성분들이 산도의 급격한 변화를 완충해주는 역할을 해요. 특히 달콤한 품종의 사과를 선택하시면 더욱 안전해요. 하지만 오렌지, 자몽, 키위, 파인애플, 딸기, 토마토 등 신맛이 강한 과일들은 우유와 시간차를 두고 드시는 게 좋아요. 이 친구들은 pH가 3.0, 에 38 정도로 상당히 산성이라서 우유 단백질을 쉽게 응고시키거든요. 특히 키위는 pH가 3.1, 에 3.9로 매우 산성이고 단백질 분해 효소인 액티니딘도 들어있어서 우유와는 정말 상극이에요. 파인애플도 마찬가지로 브로멜라인이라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있어서 주의해야 해요. 세 번째는 온도 조절법이에요.
차가운 우유와 차가운 과일을 동시에 드시면 위장의 부담이 더 커져요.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은 위장이 차가운 음식에 예민하거든요. 나이가 들면서 위장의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근육 활동도 둔해져서 찬 음식에 더 민감하게 반응해요. 그래서 우유는 미지근하게, 과일은 상온에서 드시는 것을 추천해요. 특히 겨울철에는 우유를 살짝 데워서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몸도 따뜻해져요. 에이, 차가운 우유가 맛있는데 하시는 분들 계시죠? 걱정 마세요. 꿀이나 계피, 생강을 살짝 넣고 따뜻하게 데워서 드시면 더욱 맛있고 소화도 잘 돼요. 마치 어릴 적 어머니가 끓여주시던 따뜻한 우유처럼 말이에요. 호르몬 우유에 계피 가루를 솔솔 뿌리고 꿀 한 스푼 넣어서 드시면 정말 꿀맛이에요. 네 번째는 대안 찾기 작전이에요. 우유 대신 요구르트나 치즈를 선택하시는 거예요. 요구르트는 이미 발효되어서 단백질 구조가 변화되어 있어 과일과 함께 먹어도 큰 문제가 없어요. 발효 과정에서 유산균이 카제인을 부분적으로 분해해놔서 소화도 더 쉬워요. 그래서 과일 요구르트가 인기인 거랍니다. 딸기 요구르트, 블루베리 요구르트, 이런 조합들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이유가 있는 거예요. 치즈도 마찬가지예요. 숙성 과정에서 단백질이 이미 분해되어 있어서 신과일과 만나도 안전해요. 아침에 토스트에 치즈를 올리고 오렌지를 함께 드시는 건 전혀 문제 없어요. 오히려 치즈의 지방이 비타민 흡수를 도와주기도 해요. 그릭 요거트는 특히 좋은 선택이에요. 단백질 함량이 높으면서도 이미 발효되어 있어서 소화가 잘 되거든요. 여기에 바나나나 베리류를 넣어서 드시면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해요. 다섯 번째는 소화 도우미 활용법이에요. 생강차나 따뜻한 보리차를 식후에 드시면 소화를 도와줘요. 특히 생강은 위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고 소화효소 분비를 촉진해줘요. 보리차는 위를 편안하게 해주고 염증을 가라앉혀줘요. 식후 30분 후에 따뜻한 생강차 한 잔을 드시면 설령 우유와 과일을 잘못 조합해서 드셨더라도 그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어요. 생강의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이 위장 운동을 도와주거든요. 페퍼민트 차도 좋아요. 소화불량이나 복부 팽만감에 효과적이에요. 캐모마일 차는 위장을 진정시켜주고 스트레스로 인한 소화불량에도 도움이 돼요. 여섯 번째는 물 마시기 타이밍이에요. 식사 중에는 물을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소화액이 희석될 수 있거든요. 대신 식사 30분 전이나 식사 1시간 후에 충분히 드시는 것이 좋아요. 특히 우유를 드신 후에는 미지근한 물을 조금씩 마시면서 위산 농도를 조절해주시면 도움이 돼요. 너무 차가운 물은 위장 운동을 방해할 수 있으니 피하시고요. 일곱 번째는 개인차 인정하기예요. 같은 나이라도 개인차가 있거든요. 어떤 분들은 우유와 과일을 함께 먹어도 별 문제 없으시고 어떤 분들은 조금만 잘못 먹어도 금세 불편하세요. 그래서 본인의 몸 상태를 잘 관찰하시고 불편하면 피하고 괜찮으면 적당히 즐기시면 돼요. 음식 일기를 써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오늘 아침에 뭘 먹었는지, 오후에 속 상태가 어땠는지 이런 걸 기록해보시면 본인에게 맞는 패턴을 찾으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너무 신경 쓰다가 음식 드시는 즐거움을 잃으시면 안 돼요. 기본 원칙만 지키시고 가끔은 실수해도 괜찮다는 마음가짐이 중요해요. 건강한 100세 시대를 위해서는 이런 작은 지혜들이 모여서 큰 힘이 되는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팁들을 하나씩 실천해보시면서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무엇보다 음식을 즐겁게, 감사하게 드시는 마음이 가장 중요한 소화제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 노하우나 경험담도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다른 시니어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